너랑 나랑.
내일 오전에 북한산에 갑니다. With 소풍족 선배님들 그리고 좋은희. 와, 총 세 번의 위기가 있는데요. 첫 번째, 아침 일찍 일어나서 아침밥을 챙겨 먹어야 한다. 굉장히 힘들 예정이기 때문에 그냥 뭐 간단하게 뭐 쉐이크 한 잔 이렇게 먹고 가면은 힘이 안 날 것 같아가지고 아침을 좀 든든히 먹을 생각이고요. 두 번째 위기, 성남에서 지구의 끝은 홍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구파발, 연신내 쪽도 정말 먼데요. 구파발역에서 다 같이 만나기로 해가지고 대충 한 1시간 사십 분 정도를 잡고 나가야 돼요. 등산하기 전에 미리 지치기 성공! 그리고 최종 세 번째 위기, 바로 북한산. 하, 진짜 죄송해요 여러분. 정말 한숨 쉬고 싶지 않은데 한숨이 그냥 막 터져나와. 힘내서 잘 무사히 올라가기 위해서 좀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 다이소에 가가지고 주전부리를 좀 샀어요. 하나씩 쏙쏙 꺼내서 먹을 수 있는 에이비씨 초콜릿, 사워믹스 멘토스, 간장에 졸인 메추리알 간식, 토레타 제로. 텀블러에 음료를 싸가긴 할 건데 목이 많이 마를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가져가려고요. 눈 감았다 뜨면 하산한 후면 좋겠네요. <laughs> 더 이상 시간 지체하지 않고 얼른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산 아자아자 화이팅! Good morning 여러분. 아침부터 불족발 어때요? 며칠 전에 친구들이 집에 놀러와서 같이 시켜 먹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남은 거예요. 그래서 아까워가지고 제가 나중에 또 먹으려고 냉장고에 넣어놨었거든요. 불족발, 쌈 호다닥 먹고 나갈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따마 졸립니다. 피곤합니다. 음, 매워. 산 타다가 배 아프면 어떡하지? 여러분 설거지하다가 컵 깼어요. 손이 미끄러져가지고. <laughs> 리퀴드 아이비 타도록 하겠습니다.
나가기 전에 비타민 먹으려고요. 요거 저 필라테스 센터에서 만난 콩순이가 준 건데 혹시 보고 계신가요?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배님들 준비됐어요?
아니? 왜, 왜 이렇게 저, 다들 들어오면서 다 준비됐냐고.
<laughs> 우리 진짜 약간 등산 꽤나 하는 놈들 같아요.
다들
우리 네파 네파파.
진짜, 근데 진짜 운동 우리 저기 어 살로몬파.
네파파.
갑자기 냅다 편의점에서 몽쉘 삼.
산 등산 해가지고 몽쉘 먹으면 진짜 맛있어.
아, 저 몽쉘보다 오예스파인데.
너 위에서 몽쉘 이거 하나 오천 원씩 판다. 한 개당 너한테.
<laughs> 대박. 어, 나 봤어. 등산하다가 이런 커플. 홍홍홍. 여러분 이거 서우 선배님 거 이렇게 런닝할 때도 쓸 수 있는 이거 편해 보여가지고 제가 한번 입어봤는데 저 안 잠겨요. <laughs> 왜 입어보라고 했어요 저한테?
좋다고. 좋아서 좋아서 추천해.
우와.
오, 직각.
아니 뭐 바람이 예사롭지 않은데?
아, 안 될 것 같아요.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와, 올라가기 전인데 너무 멋있어요. 이것만 보고 내려가고 싶어요.
길은 적당히 원만하면서
음, 물고기 보여요?
여기 다 앞에 물고기야.
이 길을 따라 올라갑니다. 등산 시작한 지 현재 십일 분. 현재 심박수 백사십. 아직까지 <laughs> 진짜야.
백사십이야?
어, 진짜야. 근데 아직까지는 갈만해요. 물론 십 분 타놓고 이렇게 말하는 것도 웃기긴 한데. 아.
저기 저, 예, 이쪽으로 가요. 저를 그, 그쪽으로 가면 돼.
감사합니다.
여기 어디야? 어쨌든 우리 여기, 여기가 지금 한 요쯤인 것 같거든?
여러분, 이제 진짜 등산 시작입니다. 사십 분 올라왔던 거는 가짜 등산이었고요. 이제 진짜가 시작된다. 산에 개가 있어. 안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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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뛰어. 언니 그렇게 해가지고 약간 이렇게 연진 스타일로. 아, 네. 어, 역시 다르다. 음.
똑같은 색깔
야, 소리 경쾌하다.
그니까.
까맛있다. 뜨거. 이거 뜨거.
아, 그래요?
응. 아무 때나 먹는.
너 왜 거기 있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얘 두 마리다.
어? 어떡해.
너네 뭐야?
아, 나 미쳤어.
저, 저게 낫나 봐. 한 살이가 낳은 애들인 것 같아.
얘들아, 그니까. 그래서 계속 여기 있는 거야. 새끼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약간
야야야. 야, 너 남자친구랑 카톡하는 거야?
아, 오빠.
카톡하냐고 나한테 전화해.
아, 쉬운, 쉬운 일이 아니네요. 역시 등산은. 이것도 하나 먹었어요. 음, 맛있다, 이거.
어, 그니까. 아, 한 개만 더.
멘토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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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토스.
멘토스, 멘토스, 멘토스.
여기까지 오면 영 점 사 킬로미터 남았대. One, two, one, two, one.
자기 페이스대로 올라가자고 얘기했는데 <laughs> 시야에 아무도 안 보여요. 다들 어디 간 거니? 여러분 다 어디세요? 영 점 이 남았다. 은희씨, 네. 돌산을 오르는 기분이 어때요?
완전 돌산을 오르는 기분이에요.
아, 미쳤다. 여러분, 이제 내려가도 되겠죠?
어, 여기서 번지점프 가능? <laughs> 네가 여기까지 정상까지 등산 온 거야.
어.
근데 어떤 남자가 이렇게 해서 네가 사귄 남자가 이렇게 해서 연지야 나랑 결혼해 줄래?
어.
<laughs> 이러면 어떨 것 같아?
그난 바.
싫어! 나와 평생을 함께 할래. 콩순이 콩돌이라 너랑 나랑.
와, 멋있다. 이야. 선배님들 반가워요. 안녕. 어, 귀여워.
아, 또 얘네들도 사람들 막 먹다 남긴 거 먹. 음? 음.
음, 맛있는데요, 저는?
아, 근데 너무 편안해 보인다, 애들, 그치? 사람 손 타고 이래서. 어, 춥다.
야, 여기 좀 내려와.
여기는 안 추워요, 선배님.
한 마리만 있을 수가 없어. 응. 연주, 연주 있는 데로 가보자.
아, 귀여워. 먹을 건 줄 아나 봐.
뭐야? 작품, 작품.
우와, 진짜.
작품, 작품.
대박.
왜 안 지라고 하시는지 알겠다.
와.
언니 왜 안?
그럼 거기서 일렬로 기차 열차 타듯이.
아, 그럼 키손으로 쓸까요?
자, 이 상태에서 될 수 있으면 저 뒤에 바위 하나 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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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진짜 뭐야?
우와. 멋있지?
진짜 멋있다.
작가신가요, 진짜로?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길에서 만난 사진 찍어준 낯선 이 중에 정말 단연 최고. 여러분, 저는 하산은 좀 쉽다고 생각을 했는데 천만에 만만의 콩떡 하산이 더 힘든 것 같아요. 진짜 다리, 다리가 후들거려. 저희 올라가면서 봤던 여기 꽈배기 집에서 호떡이랑 꽈배기 시켰습니다. 갓 튀겨진 꽈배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어, 어, 그거.
음.
와. 와. 음. 와, 근데 씨앗 호떡답게 안에 그 거시기가 많아. 깨가 진짜 많아.
냉면이 있나 없나 내가 봤거든.
아, 맞다, 맞다. 그래. 아니, 왜냐면 고기 이거 근데 문... 나 냉면 너무 좋아해. 빨리 먹어야겠다.
그 밑에서 어둡지 않은 거 먹을 거나 이거 맛, 맛있습니다.
카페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닌데 아닌데 치킨도 먹고 <laughs> 곱창도 먹고 닭발도 먹을 건데.
기나긴 하루를 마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밥 먹고 카페에서 수다를 떨어가지고 한 아홉 시 반까지 꽤 오랫동안 떠들었거든요. 근데 다리가 너무 아프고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은희랑 뿜빠이 해가지고 <laughs> 택시를 타고 돌아왔습니다. 근데 진짜 구파발 쪽에서 성남 진짜 멀거든요. 투자할 가치가 있었습니다. 택시를 타지 않았다면 전 지하철에서 쓰러졌을 거예요. 멍이야. 싹 씻고 다리 스트레칭하고 플리오 종아리 마사지기까지 조져줄 생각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전 살아남을 수 없어요. 무사히 등산을 마쳐서 정말 다행이고요. 그래도 제가 걱정한 것보다는 무난하게 올라갔다. 물론 맨 뒤에서 살짝 뒤처져 있는 시간이 가장 길었던 인간이지만 사실 저는 진짜 모두의 등산에 좀 음, 민폐가 될 정도로 제가 엄청 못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물론 체력을 길러보고자 운동도 하고 등산도 조금씩 했지만 저는 저의 몸을 알기에 너무너무 걱정이 많았는데 운동한 것도 당연히 도움이 됐겠고 특히 날씨가 요즘 많이 선선해졌잖아요. 제가 대전에서 보문산을 갔을 때는 진짜 와 죽는 줄 알았거든요. 너무 힘들었거든요. 제가 너무 중간중간 멈춰가지고 친구는 진짜 운동이 됐으려나 싶을 정도로 함께 등산하는 느낌이 아니었는데 날씨가 그래도 좀 많이 시원해져가지고 날씨 도움이 컸다. 아무튼 얼른 씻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슉. 귀찮아서 머리카락도 제대로 안 말리고 누웠습니다. 오늘 완전 꿀잠 각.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